자, 들어갔습니다. 네네.
Good shot!
천년자인데 올리면 좋은데. 보여주십시오. 나이스. 올렸다, 올렸다. 나이스. 올렸다, 올렸다.
그만 들어간다네.
나이스. 오, 들어갔다, 들어갔다. 야, 이번 두 번 들어갔으면 충분히 빵빵 뛰려고 그랬죠? 와, 아깝네.
먼저 하시면 나 전화 좀 받을게요.
아까비, 아까비. 예, 예, 예.
여보세요.
잠깐만, 잠깐만. 마이크 까야 돼요. 소리가 다 들어가요. 자, 치십시오. 네, 치세요.
나이스!
나이스! 아, 물 튄 게 이렇게 맛있나?
나이스!
후! 후! <laughs>
나이스!
후!
불어요, 그래.
후! 나이스! 파골프. 어서오세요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우와.
오, 멋있어.
야.
멋있다. 총무님 인생 역대 가장 멋있는 장면 아닙니까요? 진짜 멋있는데요, 진짜. 굉장히 회장님 포즈.
여기도 이제 물기가 있어가지고 엄청 세게 쳐도 많이 안 나갑니다.
예. 그래요. 예.
근데 남성분들이 워낙 힘이 좋으시니까.
너무 멋있다.
아,
우와! <laughs> 대박!
우와, 튀고, 수영하고.
우와! 한 10번 튀었어요. 그 물수제비. 우와! 이렇게 시원한 샷이 있을 수가. 대박입니다, 대박. 자, 보여주세요. 전 세계로 뻗어나가자. 나이스 샷. 자, 제 채는 이게 없어요. 그래서 무게가 없어도 이게 안 나가더라고요, 잘. 아.
이 채는 오동나무 채 제일 처음에 나온 채입니다.
예, 요거 없어. 예, 제일 처음에.
예.
이걸 끼야 되는데 어떻게 끼야 된가요?
예. 쇠가 빠져나갔네요.
예, 그래서 안 나가.
아, 새가 있었어?
예.
예, 다 있잖아요.
다 이렇게 쇠가 있죠.
쇠가 없어도 이게 치기가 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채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우리 사막팀. <laughs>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 뭐 화이팅! 자, 한번. 자, 하나, 둘, 셋. 화이팅! 감사합니다. <laughs> 잡으시니까. 네네. 자.
우와, 큰일 났네. 처음이네, 이런 게. 아, 이렇게, 오케이. 자, 보여주십시오. 나이스. 진짜 멋있네요. 알죠, 막. 건강이 넘치고. 나이스! 우와! 잘 치신다. 완전히 알고 치신 거야, 지금. 뭔가를. 나이스! 어! <laughs> 너무 셌어. 우!
안
우! 자, 보여주십시오. 와우. 멋있어요. 그렇지.
오,
감사합니다. 이 맛이야. 영상 들어갔다. 드디어 들어갔다. 영상 이거 들어갔다. 예, 예. 자, 점점 몸이 풀리고 있습니다, 저는. 우와. 몸이 풀리실 대로 풀리셨네요, 충분히.
아니, 그냥 가볍게 쳐도 그냥
그냥 젊은 분보다 훨씬, 나보다 훨씬 잘 치.
가볍게 그냥 탁탁 쳐도.
와. 이 발은 어디다 힘을 줘야 그런 시원한 느낌이 나요?
일단 티샷을 할 때는 여기 60, 여기 40입니다.
그래요, 예.
예.
와, 처음 들었네, 그런 또. 그리고 발 전체에다 힘을 주는 거야?
이제 앞에 이 발이 똑같이 주면 더 이게 돌아가니까 이 발에다 힘을 왼쪽에다 이제 나는 왼손잡이니까 오른손인데 보통 사람은 왼손, 왼 다리에다 힘을 줘야 되겠죠.
그리고 홀인원 될 뻔했네.
그렇죠.
그리고 발가락에다 힘을 줘야 돼요? 아니면 발 전체에다?
발 전체에다 줘야죠.
아, 그러구나. 아, 그래요. 이제 물이 있을 때 여기다 이렇게 닦네요. 예.
네네.
오케이, 오케이.
몸을 닦아주면.
비 올 때 처음이라.
으쌰!
오, 잘하시오.
어, 최고입니다.
아, 아주 좋아.
꼬리는 아니야?
꼬리랑 꼬리.
먹방!
오, 아깝습니다.
<laughs> 와! 가자! 나이스.
나이스, 와.
자, 가보시죠.
부탁드립니다.
우! 자, 큐.
나이스.
우와! 들어갔어, 들어갔어.
장거리 어디 완전히 아주 기가 막히네.
나이스 샷. 야, 우리 금님 들어갔어요, 금방. 영상 들어갔어요. 아하, 이렇게 칠 때 알겠네. 내루가 이렇게.
그 거리 그
그러네요. 예. 어디에 맞는가에 따라서 이렇게 내루가 들어가네요. 너무 재밌다.
언니 비켜주세요. 여보세요? 아직 안 갔어. Good shot!
땅.
여보세요?
나이스.
아, 이제 가려고. 반갑습니다. 어디요? 어디요? 집에 올라고? 이제 비올 마지막.
나 아직 가도 안 했는데.
대박.
아, 집에 안 갔다고.
나인홀입니다.
알았어.
대박. 골프왕님. 우와! 멋있어, 멋있어. 아이, 감사합니다. 네. 멋있어, 멋있어, 멋있어. 자, 보여주십시오. 한번 보여주세요. 네네. 자, 상동 파크골프 보여주십시오.
나이스 샷.
나이스. 좋아, 좋아. 휘어, 휘어, 이제 왼쪽으로.
껴주시고.
자, 홀인원 먹방입니다. 나이스. <laughs> 부담을 팍팍 줘. <laughs> 자, 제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
먹방입니다. 해보면.
자,
밑에, 밑에. 힘이 가버려, 힘이 가버려.
자, 아, 잠깐만. 네, 이거 만약에 잘못 쳐보면 내가 지금 1년치라, 1, 2년치라. <laughs> 잠깐만요. 촤. 와, 씨.
잘 쳤습니다. 와.
에구머니나, 저 나무만 안 맞았어도 홀인원 가는 건데. 화이팅! 아, 건강합니다. 아주 폼이 훌륭했어요. 자, QQ 들어가고 있어요. 예. 오! 좋아요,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습니다. 건강한 포즈. 누구보다 잘 쳤어요. 그렇지? <laughs> 잘 치셨어, 잘 치셨어. 이게 치는 이 자체가 엄청 건강한 거고요. 아, 힘이 빠지셨구나. 힘이 빠지셨어요, 이제.
차 치겠습니다.
아이고야.
좋아, 좋아, 좋아. 아유,
좋습니다. 잘 쳤습니다.
자, 채 한번 화이팅 하죠. 채 한번. 자, 자, 채. 예.
마지막으로 자, 상동
네.
파크. 상동 골프 파크.
골프
자, 상동 골프파크 화이팅! 감사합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또 봬요.
예,
아, 마이크 치구나. 예. 고맙습니다. 자주 봬요.
수고했습니다.
구독자와 좀 이따 제가 유튜브 구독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야, 이게 그 파크골프 맛이다. 이렇게 바람이 불어쳤는데도 너무 재밌습니다. 여러분 나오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